네, 그래가지고 약간 좀 둥그스름하게 나무를 키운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, 야, 여기도 좀 복잡하거든요, 사실은. 좀 분리를 해줘야 돼요, 이게 나무가. 네, 그래서 저희 나무는 이제 좀 판매를 위해서도 이렇게 지금 팔려 나가고 있는데, 어쨌든 제 키 정도 돼서 이게 높이로 맞춰가지고, 어, 이렇게 자라야지, 너무 자라면은 이게 나중에 따기도 힘들어요, 열매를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잘라야겠죠? 이렇게 일단 자르고 봅니다. 나중에 정리는 나중에. 자, 이렇게. 오, 이렇게 잘 자라. 여기 땅이 좋은가?